아,
아, 오, 아. 구독 감사합니다. 8개월 고마워요. Thank you요.
아,
아, 오, 오, 아, 아.
오.
냐미, 무메, 미모. 시로 아니야. 매,
아니, 아, 이래가지고 맨날 내가 나보고 변조라고 하는 거구나.
미. 아, 아.
시로라는 빙의를 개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다른데. 찌마, 찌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헬륨가스.
엄청 먹은 느낌.
아, 근데 헬륨가스 먹으면 이런 목소리 나긴 나더라. 찌마, 찌마. 찌마, 찌마. 이 노래 좋더라고요. 전 이거 시로님이 부른 건 줄 알았어요. 아이, 그 정도 아니라고. <laughs> 그 정도 아니잖아. 아, 그 정도 아닌데, 정말.
아, 아.